안녕하세요, 베리어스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
자, 오늘 이제 Q4 이트론 이제 앞좌석 통풍 시트하고 조수석 워크인 스위치 시공 완료했고요. 저쪽 이제 운전석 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고객님은 이제 가성, 잠시만요.
여보세요?
자, 우선은 가성비로 해가지고 운전석만 이제 풀이라고 하면은 이제 12개의 팬이 들어가고요. <clears throat> 기본은 이제 한 좌석에 4개. 제가 보시면은 엉덩이 앞쪽으로 2개 기본 들어가시고, 등 중간 쪽으로 양쪽으로, 그리고 최대로 넣을 수 있는 수량은 엉덩이 뒤쪽으로 2개, 앞쪽으로 2개, 그리고 허벅지 양쪽 2개, 그리고 허리, 등 하단, 등 상단부, 이렇게 해서 총 12개의 팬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조수석은 이제 기본으로 하셨는데, 지금 이 스포츠백 같은 경우는 이 허벅지가 이제 앞뒤로 슬라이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조수석도 운전석이랑 똑같이 허벅지 타공을 원하시면은 팬이 2개가 이제 추가가 돼야 타공이 되기 때문에 이 고객님은 운전석 풀로 들어가시고 조수석은 허벅지만 추가로 해서 이제 시공을 완료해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멀티 스위치라고 하죠. 멀티 스위치가 들어갔는데 이것도 후석 열선을 안 하시면은 굳이 멀티 스위치라는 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스위치를 기본은 이제 이 측면 쪽으로 부착을 해드리지만은 지금 운전자가 조수석까지 컨트롤할 수 있게 지금 중앙으로 이동을 해서 시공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퀄리티에서는 조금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 옵션 시공을 할 때 저희한테 이제 많이 오시는 이유는 저희 멀티 스위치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자체 제작한 스위치 한번 위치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차량도 지금 보면은 핸들 열선 옵션이 없어요. 그래서 옵션이 없는 차량들은 핸들 열선 스위치로 이제 연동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뒷좌석 열선도 빠져 있기 때문에 뒷좌석 열선을 또 운전좌석에서 컨트롤, 그리고 앞좌석 통풍 해가지고 위치는 이 위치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거의 이제 순정처럼 들어가죠. 라인도 거의 동일하게 맞고, 이제 이런 무광이라든지 이런 스위치 폰트 같은 경우도 다 이제 어떻게 보면 퀄리티가 순정이랑 거의 동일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뒷좌석 열선이 굳이 필요 없으시면은 이제 멀티 스위치는 굳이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제 저희 이제 스위치로 해가지고 시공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제 에어 덕트라고 하죠. 이제 백 패널이 이제 아무래도 백 패널이 다 막혀 있다 보니까 공기 흐름을 좀 방해를 해요. 이제 안에 밀봉이 돼 있다 보니까 팬을 이제 작동을 한다고 해도 바람 세기는 40%에 대한 바람. 그래서 구멍을 뚫어줌으로써 공기 순환이 되면서 이제 7, 80%까지 바람 세기를 증가시켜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walk-in 스위치. 자, 저희 이제 장점은 이제 특허낸 이제 LED 타입. 이렇게 보시면은 폰트에 이제 화이트로 들어오고 테두리에 이제 블루 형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LED 타입으로 들어갔고, 저희 또 장점은 이제 양방향, 엉덩이 따로 등 따로, 예, 이거를 같이 연동해서 양방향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베리어스만의 통풍 장점 뭐가 있을까요?
장점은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미싱 퀄리티라든지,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저희가 자체 제작한 멀티 스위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독일 3사라고 하잖아요. 이제 아우디 순정팬, 이것도 이제 플라스틱 케이스로 제작이 됐는데 파손이 돼서 저희한테 이제 수리를 하시러 이제 오셨던 분, 이제 프로펠러까지 이제 파손이 됐죠. 그리고 얘는 이제 벤츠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소재로 돼 있어요. 그리고 BMW 정품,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소재, 이것도 7 시리즈에서 손상이 돼 가지고 소리가 난다고 해서 저희한테 교체하러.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이제 자체 제작 알루미늄 팬, 이거는 전에 한번 망치로 저희가 <laughs> 테스트한다고 이제 해서 이제 찌그러져 있는데, 하중에 우리가 몸으로 눌렀을 때는 절대 파손에 대한 일이 없을 정도로 이제 고객분들도 아시다시피 플라스틱하고 알루미늄 소재하고 자재 단가는 거의 몇십 배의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까지 투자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무래도 AS율을 최소한에 줄이고자 저희가 이렇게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장점은 이제 보증기간. 보증기간은 저희가 무상보증 3년 AS를 해드리고 있고, 또 한 가지 이제 출고 후 이제 끝이 아니고 이제 겨울마다 저희가 <clears throat> 이제 무상 점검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팬이 12개가 잘 돌아가는지 점검도 해드리고, 그리고 팬 클리닝을 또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신차를 뽑았을 때 순정으로 통풍이 달려있는 차량들이 클리닝 케어 서비스라는 게 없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이 소기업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AS율 그리고 효율 떨어지지 말라고 그렇게 팬 클리닝까지 이제 진행해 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이제 오늘은 이제 차종별 브랜드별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지금 이 차량은 이제 C클래스, GLC 통풍 시트라로 이제 입고를 해주셨고, 저기 보시면 포드 익스플로러 이제 오늘 나온 신차, 이제 저 차도 앞좌석 통풍, 그리고 저기 이제 GMC 유콘이라고 하죠. 미국 차인데 저 차량은 앞좌석은 통풍이 돼 있지만은 2열 통풍이 빠져 있기 때문에 2열 통풍 시트, 이렇게 해서 오늘도 4대 시공을 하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Q4 이트론 같은 경우에 지금 시공이 빠져 있는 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이제 뒷좌석 자주 태우시는 분들은 뒷좌석 열선하고 뒷좌석 리클라이너, 이제 각도를 좀 더 높여주는, 그리고 헤드레스트가 여기 보시면은 기존 등판에서 헤드레스트가 좀 많이 돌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꾸부정한 자세를 다시 잡아주기 위해서는 헤드레스트도 기존 튀어나와 있는 5cm를 뒤로 개선하는 작업, 그 작업하고, 그리고 이 차는 이제 메모리 시트가 없죠. 이제 대리운전이나 뭐 와이프분이나 따로 이제 다른 사람이 운전을 했을 때 또 그 자세를 또 맞추기에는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메모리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버튼, 이렇게 해서 이제 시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통풍 시트가 지금 성수기죠. 계속 이제 시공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예약을 원하면은 며칠 전에는 예약을 해야 될까요?
예. 예약은 미리 일주일 전에 예약을 해주시는 게 제일, 제일 좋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고객분들이 보통 이제 3월 달부터 많이 들어오세요. 3월 달부터 이제 여름은 계속해서 더워진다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3월 달에 좀 수요가 제일 이제 예약건이 제일 많기 때문에 그때는 한 달 전에 예약을 해주셔야 되고, 지금은 제가 하루에 4대도 뭐 충분히 소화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한 일주일 전에만 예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